제이콥이 진짜 이상하지 않아 오늘?
형이 제일 이상해요 지금.
난 원래 <laughs> 이상하잖아.
그렇긴 해.
야! 나 알겠어.
아니 아니
아니 나 진짜 정확하게 알아. 선우랑 제이콥이야.
너 진짜 못 맞추구나.
야, 나 진짜 장담할게. 김선우, 그 다음에 제이콥 아님 케빈 아님 유.
뭐야? 그냥 그냥 다 찍은 거잖아. 찍고 싶은 대로 찍잖아. 자기 엠비티아이 한 번씩 얘기하고 가자. 자, 시작해. 엔에프제이입니다.
저는 이엔티피입니다.
저는 엔티제이.
전 섹시요.
오 초 동안.
상현.
그건 내 엉덩이고.
우리 가지고 장난치지 마!
돈 갖고 사람을 이용하지 마!
너 몰라? 이거 삼 케이라고 여기까지 하면 사 케이. 네, 포 케이로 보시면 됩니다.
어, 뉴야 엠씨 좀 잘 좀 해봐.
아.
아이디 이재현.
<laughs> 재밌네요.
야, 여기 봐봐. 조심했어야지.
조심했어야지.
에리. 조심해야지.
너 맛있어?
아, 이거 이겼다. 형 미안하다.
시작!
오!
오, 지현이 생각보다 못해.
지현이를 보면 안 돼요. 좀만 더 잘한다.
야, 이거 비었는데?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잘하고 있어요! 좋아요! 손 좀만 올려주세요.
뭔 짓 하고 있어?
눈 감았어, 확실해.
뭔 짓 하고 있어? 자, 준비!
눈 감았어요.
나 여기 와서 진짜 오랜만에 새끼 챙겨 먹는 것 같아. 너가?
어. 너 지옥 가, 거짓말 치면.
뭐야? 편의점.
One mouse, please.
마우스?
Yeah.
One.
이거 one mouse, please.
영어에서는 어떻게?
한 입.
한 입, 한 입.
Mouse는
One mouth야. 아, 행복하다. 멤버들이랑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맛있는 밥도 먹고.
현정 멘트는 다 편집이겠네? 거짓말이고. 형 그러다 지옥 가.
아, 괜찮아? 어디 다친 데 없어? 야, 내가, 내가 조심하라 했잖아. 아, 네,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타이밍이 오, 형 하자마자 딱 해.
알았어. 아, 네, 오늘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고요. 네, 네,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 마지막.
네, 오늘 형! 괜찮아? 어디 다친 데 없어?
하나, 둘, 셋, 찰칵. 아, 멋있다. 하나, 둘, 셋, 찰칵.
여기서 제일 높게 쏴야지.
Don't do that! Hey, Kevin Moon. What are you doing now?
어려워? 빠딱빠딱 쏴봐. 보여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백칠십 살까지 살게요. 니 남의 거 무너뜨렸다. 너 이제 불행이 닥친다, 너한테.
아니야 아니야. 갈 때는 가는 거지 뭐. 내가 한꺼번에 높은 거 같은데 이제?
뭐야, 니 왜 이렇게 잘해?
아이고야, 깜짝. 아이고야. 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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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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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끝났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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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그래도 저희가 해야죠. 저희가 후배인데.
야, 후배인데 밥하고 그런 시대가 아니야.
그래요?
인기 있는 애가 선배야.
그래요?
어? 인기 없는. 잘 나간다 오늘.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어, 현재야, 토크 좀 던지네.
밥배?
그렇지.
뭐지? 무슨 일이지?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거 그냥 느리게 해서 호흡 한 번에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해봐, 해봐. 해봐.
그게 어려워.
그러니까 한 번 뭐 해줄 건데? 그것만 말해.
한 번에 하면 내가 진짜 맛있는 거 사줄게.
맛있는 거?
그래?
할게. 기회 두 번.
안 돼? 안 돼.
안, 안 할래 그럼.
하지 마. 쫄쫄쫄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 이렇게 말하면 말하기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말하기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이 말하기 유연성이 좋은 사람이다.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안 되지.
내가 이렇게 안 했어. 이렇게 시작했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하세요.
야야야야.
이게 챌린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 이렇게 말하면 말하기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말하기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이 말하기 유연성을 좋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적인 목소리를 낼 수가 있죠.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라탕이었어.
오늘 운반할 물건 형이라고 다 형이라 부르는 거 아니잖아. 원래 했던 대로 그냥 only 지금처럼만. 음. 할 말 없쥬, 졌쥬. <laughs> 아무것도 못하쥬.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놔, 안 내놔! 내놔!
비출수록 선명해진 fantasies 가득한 너와 내 dreams come true. So sweet like nectar.
내가 맞잖아! 맞네! 정확하다. 예언 완전. 멤버 나올게요. 이제 간대요. 진짜요. 양치기 소년 역할 한번 해볼까요? 거짓말! 거짓말인데. 거짓말인데. 가자. 안 낚이네. 너네 추워? 안 춥지? 추운 게 뭐야?
이, 삼, 사, 오. 이제 멤버 stop. 야, 이재현 잡혔어! 야, 이재현 잡혔어! 야, 이재현도 잡았어!
누구야?
잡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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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비야, 좀비.
야, 얘 뭐야?
아, 잡았대, 먼저.
네. 얘 누구냐고? 야!
시작!
했어, 아까 했어!
대한민국!
어?
대한!
대한!
민국!
민국! 대한민국!
푸딩!
모기!
푸!
부!
딩!
우리!
딩!
에릭!
푸딩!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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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노트북!
노트북!
포토카드! 포토!
보톡스!
카드!
보!
토!
토!
카!
라!
드!
기, 보토라이?
포토카드!
오토바이!
금!
김!
봉!
보!
금!
김보김!
금! 금! 금!
김!
붕!
부!
어!
김부엉!
금붕어!
아니, 너 있잖아, 너!
금!
너!
금붕어! 금붕어! 금붕어!
이재현! 이재현! 이재현, 이재현! 금붕어!
야!
이 패스 없어!
리!
리!
허!
어, 카! 리어카!
리허설!
지하철!
들어! 좀 들어!
리!
리!
허! 설!
야, 얼굴 보고 웃잖아. 들어!
설!
리어카!
왜 카가 나와?
진짜 못 듣는다.
아, 푸딩이야?
왜?
예! 예! 소리를 지르는 내가 어 창피한다. 내 자리는 내가 취한다. 그대로 청파하게 트럭 위로 폭주하는 기관차.
와, 소리꾼이다, 소리꾼.
소리꾼.
에이, 에이, 에이.
소리꾼! 방방방붕! 내가 소리! 방방방은 뭐예요?
방방방 사시나 봐요.
잘 살아요.
현재 댁은 어떻게 지내요?
뭐야?
뭐 하는겨?
삼겹살 내가 안 올린 게 그 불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요?
사이드로 빼.
불만 날 것 같은데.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선배님 괜찮으세요?
나를 구워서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아,
안 되네.
불이야, 그 타! 야, 그거 타잖아!
아, 딱 좋아.
아니, 그거를, 야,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뭔지 알겠어 이제.
아니, 목장갑 있잖아. 여기. 목장갑 끼고 해. 야, 이거.
감사합니다.
음, 고추도 넣었어.
응?
어?
응.
먹어봐. 아예 안 매워.
몇 개?
조금 넣었어. 그게 요만큼 넣었는데 뭐.
어? 하나 다 넣었어요?
야!
아니 이상해요. 아 이게 안 좋아요.
야, 그걸 누가 먹어?
저 근데 저 이런 거 좋아해요.
불놀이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그걸 어떻게 먹어?
아 저 좋아요.
어?
어, 어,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배우고 있어요 먹방.
아.
먹방 원조지니까. 아, 왜 찍어요? 지금까지 더보이즈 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